자, 디지털 영상지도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세계 여러 나라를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게 구글 어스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한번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글 어스 프로그램은 크롬이나 그 다음에 뭐 인터넷 익스플로러도 좋고요. 거기서 구글 어스 프로 다운로드라고 검색을 하면 찾을 수 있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프로그램을 열면 이렇게 지구가 나와요. 그럼 지구 마우스로 해서 막 이렇게 옮길 수도 있고요. 자, 선생님은 일단 대한민국을, 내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더블 클릭을 이렇게 하면 좀 가까이 가요. 그리고 한 번 더 더블 클릭을 하면 이렇게 더 가까이 가죠. 자, 선생님이 요거 뭐 연습했던 건데, 이거 지우고 싶으면 삭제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삭제할 수 있고요. 먼저 우리 선생님이 지금 대구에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대구의 지형을 이런 식으로 한번 위성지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구가 지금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대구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마우스 휠을 위로 하면 이렇게 확대가 되고 아래로 하면 축소가 됩니다. 만약에 그게 마우스 휠이 없다고 하면은 요거를 이용하면 되겠죠. 요거를 플러스 마이너스 확대 축소가 되겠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이건 위에서 이제 마치 우리가 하늘에서 위성 사진을 찍은 듯한 모습인데요. 요거를 컨트롤 키를 누르고 이렇게 위아래로 마우스로 움직이면 이렇게 앞에 마치 우리 비행기에서 이렇게 앞을 바라보는 모습을 할 수 있고, 다시 아래쪽으로 컨트롤 키를 누르고 하면 다시 위에서 본 모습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우리 대구의 지형을 내가 살펴보고 싶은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대구는 이렇게 산으로 산이 많이 있네요. 그리고 여기 대구광역시 안에를 살펴보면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 있다. 그래서 우리는 대구를 분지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분지. 그리고 이렇게 큰 강이 흐르는데 요거는 아마 낙동강이겠죠. 요 산이 이제 우리 대구에서 유명한 팔공산이 되겠고요. 대구의 어떤 위아래 자세히 좀 더 살펴보고 싶다면 계속해서 확대를 하면 되고요. 어떤 지점을 좀 알고 싶다 하면 대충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 지점을 더블 클릭을 쭉 하면 최대 한 번 더 하면 이렇게 쭉 하면 최대한 확대가 되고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 이렇게 이게 가장 선명한 건가? 조금 흐리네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확대를 할 수 있고, 아까 말했던 우리 컨트롤 키를 활용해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이죠? 자, 그리고 좀 더 확대해 보고 싶으면 이렇게 쭉 끝까지 한번 내려가 보세요. 여기 지금 도대체 뭐가 있는가? 더 이상 안 되네요. 자, 이런 식으로 쭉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이외에 어떤 기능이, 다양한 기능들이 있긴 있는데, 오늘은 다 알아보긴 그렇고요. 여러분들 좀 주요한 기능, 우리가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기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대구 같은 경우가 어떻게 이제 우리가 위에서 이렇게 보면은 높낮이를 좀 알기가 어렵잖아요. 우리 고도라고 이야기하죠. 그 고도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끄어야 되는데, 경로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로. 이렇게 쭉 한번 그어 볼게요. 자, 이렇게 그어서 아무렇게나 이름을 설정을 해 놓으면, 자, 이 경로를 요 편집에 고도 프로필 표시라는 게 있죠. 그래서 요 선을 쭉 그은 경로에 간의 고도를 이렇게 나타내고 있어요. 여기는 평평하다가 이렇게 점점 산으로 올라가면서 고도 높아지고 있죠. 그래서 여기 표시가 돼 349m, 그리고 가장 높은 곳이 여기구나. 지도에서 여기란 걸 알 수가 있죠. 861m 이런 식으로 우리가 실제로 요 컨트롤 키를 통해서 대략은 우리 확인할 수 있지만, 우리가 대략은 높낮이를 확인할 수 있지만 정확한 높이 같은 걸 알 때 이 고도 프로필 기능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요. 여기 아이콘을 보면 우리가 시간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어떤 시간에 이게 새벽 밤에는 이렇게 보인다. 그리고 점점 이렇게 밝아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요걸 하늘에서 보는 어떤 그 지금 현재의 하늘 이런 것도 한번 살펴볼 수 있고, 화성, 그 다음에 뭐 달 그런 것도 다 살펴보는데, 우리는 지구가 중요하기 때문에 지구만 살펴보면 되겠죠. 그리고 눈금자도 이렇게 표시를 해서 거리를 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녹화를 할 수 있는 기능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것들은 뭐 이게 한번 쭉 사용을 하다 보면 잘 알 수가 있게 될 것 같아요. 자, 혹시 모르는 게 있으면 선생님한테 언제든지 질문을 해주시고요. 그럼 다시 이제 디지털 영상 지도를 우리 구글어스를 한번 살펴봤고, 오늘 배운 내용을 한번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지도, 지구본, 디지털 영상 지도의 특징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세계지도 같은 경우는 우리 평면으로 되어 있어서 좀 보기가 쉽고 한눈에 볼 수 있는 어떤 장점이 있지만, 나중에 하겠지만 나라와 그 다음에 거리, 크기 등이 정확하게 표현이 안 돼요. 자, 요거는 다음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지구본은 지구의 실제 모습을 축소한 거기 때문에 실제 모습과 가장 비슷하고요. 자, 한눈에 보기 어렵고 이렇게 가지고 다니기가 좀 불편하다. 디지털 영상 지도 같은 경우는 우리가 가장 많이 쓰게 될 텐데요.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고 여러 가지 기능을 활용해서 정보를 획득할 수가 있다. 그리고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활용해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 세계 여러 대륙과 대양에 대해서 한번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준비한 퀴즈 링크 걸어둘 테니까 꼭 풀어보시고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내 혼자만 똑똑해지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낚시질을 한번 해봅시다.